분사. 분사도 준동사 소속이기 때문에 준동사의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 강의 4강 준동사 편을 먼저 듣고 보시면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분사는 원래 동사인데 의미 표현 확장을 위해서 형태를 ing나 pp로 변화시켜 문장 속에서 형용사처럼 쓰기 위한 것인데, 한마디로 분사란 동사인데 형용사처럼 쓰는 것, 즉 동형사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분사의 형태는 현재 분사 ing와 과거 분사 pp가 있는데, 현재 분사는 진행의 의미의 동형사이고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의 동형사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A sleeping baby에서 sleeping은 a baby who is sleeping 에서 온 baby라는 명사를 수식하는 자고 있는 아이라는 진행의 의미의 동형사이고, a broken window 에서 과거 분사 broken은 a window which is broken 에서 와서 window를 수식하는 깨어진 창문이라는 수동의 의미의 동형사로 쓰였습니다. 다음 분사구문. 분사구문을 설명하기 전에 구문이란 무엇인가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구문이란 절을 구로 만든 문장이라는 뜻인데, 절과 구의 차이점은 제 강의 구와 절 편에서 설명드렸듯이 주어 동사를 갖느냐 갖지 않느냐인데, 주어 동사를 갖는 절을 구로 만들기 위해서 먼저 주어와 동사를 없애야 되는데, 주어는 주절과 비교해 생략하거나 의미상의 주어로 바꾸면 되는데, 동사는 생략하면 문장의 내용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에 뜻은 그대로 가지되 품사는 동사가 아닌 다른 품사로 바뀐 준동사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동사를 없애기 위해 준동사를 사용할 때 동명사를 사용해서 구로 만들면 동명사 구문, to 부정사를 사용하면 부정사 구문, 분사를 사용하면 분사구문이라 합니다. 특히 분사구문은 부사절을 분사를 사용해서 부사구로 만든 문장을 말합니다. 절을 구로 만드는 방법을 도식화해서 정리해보면 제일 먼저 접속사를 생략합니다. 구로 만들기 위해선 절을 이끄는 접속사부터 없애줘야 됩니다. 다음, 주절의 주어와 종속절의 주어를 비교해 생략하는데 주절의 주어와 종속절의 주어가 같으면 생략을 하면 되고 주절의 주어와 종속절의 주어가 다르면 의미상의 주어로 남기거나 분사구문 같은 경우는 주어를 그대로 남기면 됩니다. 조동사, 동사도 없애야 되는데 동사를 도와주는 조동사는 당연히 없애야겠죠? 다음, 동사를 준동사로 전환해 주면 됩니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이때 준동사 to 부정사를 사용하면 부정사 구문이라 하고 동명사를 사용하면 동명사 구문, 분사를 사용하면 분사 구문이라고 합니다. 그럼 부사절을 부사구로 만드는 분사구문의 예를 들어보면 As I have no money with me, I can't help you 라는 문장에서 부사절 속의 접속사 as는 무조건 지워주고 다음 부사절 속의 주어 I와 주절의 주어 I를 비교하면 같으므로 생략해주고 have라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having no money with me, I can't help you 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쓰이는 분사구문을 일반 분사구문이라 하고 After he had finished the work, he had nothing more to do 라는 문장에서 마찬가지로 부사절 속의 접속사 after는 무조건 생략하고 주어 he와 주절의 주어 he가 같으므로 생략해 줍니다. 다음 had에 ing를 붙여서 having finished 라고 고쳐주면 되는데 이처럼 부사절이 완료 시제일 때 having pp라고 쓰는 분사구문을 완료 분사구문이라고 합니다. 다음, As he was tired, he went to the bed earlier 이 문장에서 마찬가지로 부사절 속의 접속사 as는 무조건 지워주고 주어 he와 주절의 주어 he가 같으므로 생략해 줍니다. 동사 was에 ing를 붙여서 being tired 라고 고쳐주면 되는데 이처럼 수동태 문장을 고쳐 being tired 라고 만든 분사구문을 수동 분사구문이라고 하고 여기서 being은 생략하고 tired라고 과거 분사를 그대로 쓰기도 합니다. 다음 As it was cloudy, I took an umbrella with me 라는 문장에서 마찬가지로 부사절 속의 접속사 as는 무조건 지우고 다음 주어 it는 주절의 주어 I와 다르기 때문에 위에서 설명드렸듯이 분사 구문에서는 주어를 그대로 남기면 됩니다. It being cloudy 라고 고쳐주면 되는데 이처럼 부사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달라서 주어를 그대로 남긴 분사구문을 독립분사구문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분사구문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거두절미하고 본론부터 말하기 정도로 알고 계시면 이해하기 쉽겠죠? 지금까지 분사와 분사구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죠? 궁금하신 거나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실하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구름나그네와 함께하는 ETL 영어 어떠셨습니까? ETL English의 슬로건처럼 영어는 쉽다. 다만 어렵게 생각하고 어렵게 배웠을 뿐이다 를 실감하셨는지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